토림이라는 이름도 예전에 대학교 일 학년 때 여기다 나중에 이제 졸업하고 작업을 하면 토림이라는 이름을 써야겠다 해서 그때 지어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흑토자에 여기 이제 그때 아버님이 과수원을 하고 있어서 수풀림 해가지고 이제 흙으로 숲을 이루는 보호 해가지고 이제 토림을 잡아놓은 거죠. 항상 체험이라는 게 똑같은 거죠. 아이들이 좀 그냥 편하게 뛰놀 수 있고 그냥 자유롭게 하고 하는데, 모든 체험들이 다 보면은 정해져 있는 게 많고, 도자기 체험으로 하면 항상 그것만 하고, 지역의 뭐 자원이랄지 지역에서 보여질 수 있는 것들, 지역을 알릴 수 있는 것, 김제 지역, 이 농촌 지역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토대로 해서 목공, 도자, 뭐 한지, 하는 모든 이제 복합적인 예술 쪽으로 이제 전부 다 맞춰서 이제 야외에서 아이들이 직접 이제 놀 수 있게끔 부모하고 아이하고 둘이 이제 같이 한조가 돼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대부분은 이제 요즘 다 작게 집에서만 살다 보니까 뭐 가정에서 뭐 이렇게 드릴이랄지 이런 기계들을 공구를 만질 수가 없는 거죠. 망치를 하나 쓰더라도 되게 불안불안하니까 다칠까봐 할 수가 있는데 막다 보니까 많이 다치고, 여기 와서는 아이들이 직접 톱질도 해보고 망치질도 하고 드릴도 하고, 처음에 시작을 하면 엄마 아빠들은 이제 불안해서 옆에서 계속 상관을 하는데 상관을 못하게 하고, 그 다음 아이들 처음에는 안 하려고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막 서로 제가 한번 더 하고 싶다고 하는 일도 생기고, 사실 그런 게 있을 때 이제 저희들이 보람을 좀 많이 느끼죠. 이제 학교 강의를 이제 강사를 그만두고 작업은 계속 해야 되는데, 밖에 일을 하다 보니 어차피 밖에서 하는 만큼 뭐 이제는 내 고향에서 여기를 좀 활성화를 시켜야겠다. 체험은 하지만 그냥 체험하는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김제에서 이런 체험 공간이 좀 색다른 체험 공간으로서의 그래도 활성화를 좀 시키고 싶어서 이제 한 사, 오 년 전부터 이제 들어오려고 계속 들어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작년에 우연히 이제 신활력 플러스에서 그 교육이 있다고 그래서 이제 교육을 받으러 가보라고 해서 갔는데 너무 좋았어요. 이번에 플러스 사업에서 제가 그 아이디어 사업으로 내놨던 것이 이제 레일 터널 가마를 한 것이, 원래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이천육 년도였죠. 그때 이제 영국에 있을 때 가마를 좀 만들어 봐야겠다, 개발을 좀 해봐야겠다. 한 십오 년, 십오, 육 년 만에 실행을 옮긴 거죠. 일반적으로 도자기는 체험을 이제 와서 체험을 해놓고 애들이 만들어 놓으면 다 모양 만들어주고, 애들 가고 나면 이게 또 말려서 나중에 한 달이나 두 달 때 불 떼서 이렇게 갖다 주는데, 이런 체험이 보통 이제 한 이십 년, 삼십 년 또 똑같은 체험이었고, 아이를 또 체험한 사람 손들어보면 다 똑같은 걸 해왔기 때문에 좀 그렇지 않고 그냥 놀고 즐길 수 있고 기억에 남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제 약간 퍼포먼스적이지만 도자기도 이렇게 불을 떼지고 그 자리에서 만들고 불을 떼고 완성한 걸 가지고 갈 수 있게끔 해야겠다 해서 이제 그 가마를 하게 됐고, 체험 프로그램을 좀 개발을 하려고 아이디어 단계에서 시작을 했고요. 음식하고 목공, 그래 뭐 도자하고 음식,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항상 엮어서 이렇게 복합적인 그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보려고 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